안녕하세요. 저는 메이븐에서 임병재 과장이라고 합니다. 설계팀 김 과장의 힙하고 쉬운 해석 노하우 두 번째 시간인데요. 이번 시간에는 대형 프로파일 용접 구조물의 구조 해석 노하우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선 목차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죠. 첫 번째로 살펴볼 내용은 설계자들이 해석을 해야 하는 이유입니다. 그리고 솔리드웍스의 구조 해석 솔루션인 시뮬레이션에 대해서도 간략한 소개를 진행하고 마지막으로 구조 해석 사례 소개 및 노하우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제품 설계자들이 해석을 진행해야 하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너무나 많죠. 고객의 요구나 안정성 검토 등의 다양한 이유가 있을 수가 있습니다. 또한 설계 관점에서는 크게 세 가지 정도로 분류가 될 수가 있는데요. 첫 번째 장점은 사전 검증을 통해 다양한 문제들을 해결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또한 이러한 검증을 통해 설계에 대한 확신 및 빠른 의사결정이 가능해져 제품 개발에 대한 비용을 줄일 수가 있죠. 그리고 또 최종적으로는 해석과 설계가 동시에 진행되는 개발 과정을 통해 혁신적인 성능 개선과 빠른 출시가 가능해져 시장 경쟁력을 더욱더 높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다음 장에서 좀 더 이러한 부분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런 관련된 조사를 하다 보니까 기술 관련 리서치 회사인 테크클라리티에서는 어떤 자료를 조사한 게 있었습니다. 전 세계의 제조업체 한 700여 개를 대상으로 설문조사를 진행하였는데요. 그 주제는 업계를 선도하는 업체와 일반적인 업체와의 차이점을 다양한 방면에서 검토하는 내용이 주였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 중 하나인 설계 및 제품 제작 도구의 활용 측면에서 선도기업은 그렇지 않은 기업 대비 시뮬레이션 도구의 사용 빈도가 10에서 약 15% 이상 차이가 나는 것으로 조사가 되었습니다. 이러한 조사 결과를 통해 해석 솔루션은 이제 설계 업무의 필수적인 부분이 되어 회사의 경쟁력과 이윤 창출에 매우 직접적인 영향을 주는 부분이 된 것을 알 수가 있죠. 그럼 솔리드웍스에서 제공하는 구조 해석 솔루션은 어떤 해석이 가능하고 어떤 제품군으로 이루어져 있는지 간략하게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솔리드웍스 시뮬레이션은 Standard, Professional, 프리미엄 세 가지 제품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Standard 제품은 선형 정적 해석과 피로 해석, 그리고 모션 해석을 포함하고 있으며 합리적인 가격과 가장 많이 사용되는 기본적인 구조 안정성 판단 및 내구성 검토 솔루션을 제공합니다. 프로페셔널 제품은 고유 주파수, 좌굴 및 열 최적화 등의 고급 시뮬레이션을 제공하고 프리미엄에서는 전문가 수준의 진동 및 비선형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솔루션을 제공하고 있죠.
기초적인 선형 해석에서부터 전문적인 비선형 해석까지 폭넓은 해석 영역을 제공하는 솔리드웍스 시뮬레이션 제품은 국내 IT 관련 전문지인 캐드앤그래픽스에서 2017년, 2018년 국내에서 가장 많이 사용되는 해석 솔루션 제품으로 조사되었습니다. 즉 그만큼 많은 고객들이 사용하고 인정하는 제품이 된 것이죠. 자, 그럼 여기에서 제품 소개는 바로 종료하도록 하고요. 실제 다음 사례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은 해석을 진행하기 전에 반드시 확인해야 할 사전 체크 사항 세 가지가 있습니다. 우선 첫 번째로는 해석 목적에 맞는 적절한 해석 종류를 선택하는 것입니다. 구조 해석에서는 열, 진동 및 피로 등 다양한 해석 종류가 존재하며 하중 및 경계 조건을 충분히 분석하여 올바른 해석 스터디를 선택하는 것이 필수적입니다. 다음으로는 3D 모델의 단순화에 대한 내용입니다. 그림에 보이는 여행용 가방의 손잡이에 대한 안정성 판단이 목적인 해석을 진행하고자 할 때 우리는 가방 손잡이 연결 부위를 구속 조건으로 대체하여 손잡이만으로도 충분히 정확한 해석 결과를 얻을 수 있다는 것을 알고 있죠. 또한 회사 로고 및 매우 작은 피처 등은 해석 결과에 거의 영향을 주지 않으므로 해석에서 제외하여야 한다는 것도 알고 있습니다. 이처럼 3D 모델로 작성된 제품의 해석 접근 시 불필요한 부분과 이상화할 수 있는 부분을 검토하는 것은 리소스를 줄일 수 있는 매우 중요한 과정일 뿐만 아니라 해석의 정확도에도 영향을 주는 과정입니다. 마지막으로 적절한 메쉬의 작성입니다. 복잡한 형상을 가진 제품의 경우 다양한 메쉬 유형을 이용하여 유한요소 모델을 만들어야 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이때에 해석 결과의 신뢰성을 보장할 수 있는 유한요소 유형을 선택하고 메쉬를 잘 작성하는 것 또한 필수적으로 거쳐야 할 사전 체크 사항입니다. 이 세 가지 접근 방법, 즉 세 가지 체크 사항을 확인하셨다면 그럼 실제로 김 과장님이 고민하고 있는 문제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화면에 보이는 장비는 연약 지반 개량에 사용되는 PDB 타설 장비입니다. PDB란 Plastic Board Drain을 말하고 연약 지반에 삽입하여 수평 배수 효과에 의한 배수 거리를 단축시켜 압밀 침하를 촉진시키는 공법입니다. 즉 쉽게 해서 지반 내부에 있는 수분을 배출하는 장비죠. 이때 구조물은 약 10에서 15m 정도로 타설을 진행하게 되는데요. 약 10에서 15톤 이상의 하중이 상부에 가해지게 되어 있습니다. 즉 이런 하중하에서 구조물의 안정성을 판단하는 것이 목적인데요.
PBD 타설 장비는 대형이며 구조적으로 매우 복잡한 용접 구조물 형태이기 때문에 구조 해석 경험이 많이 없는 설계자는 해석 진행에 대해 매우 어렵다고 느끼거나 혹은 막막하다고 느낄 수가 있습니다. 이러한 복잡한 용접 구조물은 건설 장비뿐만 아니라 기계 장비에서도 많이 사용이 되고 있기 때문에 이번 시간에 대형 용접 구조물이 포함된 구조물의 구조 해석에 대한 접근 방법 및 유용한 기능에 대해서도 알고 가시면 굉장히 많은 도움이 되실 겁니다. 자, 그러면 다음 장에서 노하우를 각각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노하우는 대형 프로파일 용접 구조물의 구조 해석 살펴볼 내용은 제품의 형상에 적절한 메쉬 유형을 선택하고 적용하는 것입니다. 기본적으로 솔리드웍스 시뮬레이션에서 제공하는 세 가지 형태의, 즉 솔리드웍스 시뮬레이션 제공하는 solid, shell 및 빔 요소를 사용하여 최적의 유한요소 모델을 작성하여 해석을 진행하게 되면 해석 시간을 줄이고 정확도를 올릴 수가 있죠. 특히 복잡한 형태의 용접 구조물은 필수적으로 빔 요소를 사용하여 해석을 진행하여야 하며 block feature의 경우 beam body로 변경하여야 합니다. 다음 포인트는 하위 어셈블리를 먼저 해석을 진행하고 최종적으로 최종 어셈블리를 해석하는 것입니다. 파트가 200여 개 이상이거나 대형 용접 구조물의 경우 처음부터 전체 모델을 해석하게 되면 모델이 복잡하고 해석 경계 조건 등을 검토해야 하는 수량이 너무 많아지기 때문에 모델 작업하는 것도 어려워지고 시간도 많이 걸리게 됩니다. 그리고 능숙한 사람이 아니면 해석 오류 발생 시 문제를 파악하는데 그리고 문제를 해결하는데 시간이 너무 많이 걸린다는 단점이 있죠. 이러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하위 어셈블리 단에서 해석 경계 조건 적용하고 접촉 및 구속 연결 조건의 문제를 해결하나 커넥터 및 메쉬 컨트롤을 최적화함으로써 하위 어셈블리 단계에서 다양한 문제들을 미리 확인하고 수정할 수 있는 이러한 하위 어셈블리 해석을 진행을 함으로써 최종적으로는 문제 해결 시간을 단축시킬 수가 있습니다. 자, 세 번째로는 어셈블리 해석 진행하다 보면 가장 많이 발생하는 에러를 해결하는 방법입니다. 여러분들이 이제 해석을 진행하다 보면 이런 초과 변위에 대한 에러나 혹은 모델이 불안정하다는 에러를 많이들 겪으실 겁니다. 이는 실제적으로 구조 해석 진행 시 다양한 원인에 의해 발생하게 됩니다. 이런 문제들을 바로 해결할 수 있을까요? 능숙하지 않다면 특히나 이런 문제들은 찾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대부분은 접촉 및 연결 조건의 문제이거나 충분하지 않은 구속 조건 등이 여기에서 발생을 하게 되죠.
하지만 실제적으로 원인이 되는 body를 찾거나 확인하는 것은 굉장히 어려운 작업입니다. 자, 그래서 솔리드웍스 시뮬레이션 제공하는 고유진동수 해석에서 이러한 불완전 구속 body에 대한 문제를 쉽게 해결할 수가 있는데요. 이러한 부분을 검토해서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고유진동수 해석에서는 구속 조건이 없는 모델도 해석을 진행할 수 있으며 이러한 해석을 강체 모드라고 합니다. 화면에 보시는 것처럼 구속 조건이 없을 때 세 개의 병진 운동과 세 개의 회전 운동이 차례로 나타나고 다음 모드에서 실제적인 고유진동수 값을 확인하는 특성을 이용하는 것인데요. 즉 어셈블리에서 고유진동수 해석을 통해 접촉이나 연결 조건을 확인하고 구속 조건이나 불완전 body를 확인하여 추가적으로 문제가 되는 그리고 해석 실패할 부분을 효과적으로 대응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 자, 이런 방법은 다음 장에서 제대로 살펴보도록 하고요. 마지막 키포인트는 솔리드웍스 시뮬레이션 2019의 신기능인 study feature 불러오기 기능을 활용하는 것입니다. 쉽게 얘기해서 어셈블리 계층 구조를 파악하여 파트 및 하위 어셈블리에서 정의된 시뮬레이션 feature를 선택적으로 불러와 해석에 활용하는 것으로서 특히 대형 어셈블리를 해석할 때 효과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기능입니다. 지금까지 알아본 네 가지 키포인트, 즉 적절한 mesh 유형 선택, 하위 어셈블리 해석 수행, 고유진동 해석의 활용, 그리고 study feature 불러오기 기능을 활용한 해석 사례를 다음 장에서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단계는 화면에 PBD 전체 구조물을 보시면 크게 상부, 하부 및 측면 어셈블리로 나누어져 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면적이 넓고 두께가 얇은 plate 파트는 shell mesh로 작성하고 조인트 파트 및 부피가 있는 파트는 solid mesh로 작성을 합니다. 나머지 용접 구조물 파트는 대부분을 차지하고 있는데요. 이 구조물은 솔리드웍스에서 용접 구조물로 설계가 되었기 때문에 자동으로 beam mesh로 인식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해석 절차가 훨씬 더 간편하고 쉽게 진행할 수가 있죠. 하지만 이제 외부에서 불러온 피처 같은 경우에는 body를 빔 요소로 정의를 해야 하는 과정을 거쳐야 됩니다. 자, 이렇게 각 하위 어셈블리별로 분류를 진행을 하고 특정 파트는 body별로 요소를 선택을 하신 다음에 다음 단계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단계는 하위 어셈블리에서 고유진동수 해석을 수행하는 것입니다. 여기서는 지금 상부 구조물을 하위 어셈블리 단으로 만든 다음에 고유진동 해석을 만든 상황이고요. 그리고 해석 스터디를 만들고 각 body 유형에 맞게 mesh를 작성하고 있습니다.
여기서는 용접 구조물이 자동으로 빔 요소로 인식이 되어 주황색의 조인트 연결 부위로 인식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죠. 즉, 각 빔 연결 부위마다 주황색의 둥그런 원 형태가 아이콘이 표시가 되고 있는 부분을 확인할 수가 있는데요. 이 부위는 이제 용접과 용접되는 부위가 연결됐다라고 하는 어떤 화면에 표시되는 내용입니다. 그리고 두께가 얇고 면적이 넓은 플레이트는 쉘 요소로 지금 화면에 보시는 것처럼 두께를 정의함으로써 변환하는 작업을 최종적으로 진행할 수가 있습니다. 자, 완료가 되면 오른쪽에 보시는 것처럼 solid mesh와 shell mesh 그리고 빔 mesh가 전체적으로 포함된 혼합 mesh로 여러분들이 mesh를 작성할 수가 있습니다. 다음은 빔 조인트와 연결된 체결 body를 핀 커넥터로 연결하는 작업입니다. 각 용접 구조물은 자동으로 하나의 몸체로 인식이 되나 지금처럼 실제 핀 혹은 볼트로 체결된 부위는 시뮬레이션의 커넥터 기능을 이용하여 물리적 상황이 고려된 연결 조건으로 정의를 해줄 수 있습니다. 여기에 사용된 핀 커넥터는 회전 및 평행 이동이 없다고 가정하고 연결을 진행을 하였습니다. 자, 그리고 고유진동 해석을 저희가 세팅을 한 다음에 해석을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서 중요한 포인트는 옵션에 들어가서 solver를 자동이나 혹은 반복 solver를 선택을 하고 해석을 수행을 해야 합니다. 자, 그렇게 되면 해석이 완료가 되고 모델이 구속이 완전하지 않은 body 혹은 부품을 고유 진동수 모드별로 확인이 가능합니다. 강체 모드를 확인해 보면 상부의 플레이트와 롤러 부위의 연결 조건이 부족한 것으로 확인이 되고 상부 용접 구조물과 중간 용접 구조물의 연결 조건도 제대로 인식이 안 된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에서는 먼저 플레이트와 쉘 요소의 빔 요소의 연결 방법과 빔 조인트와 solid 면의 연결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살펴볼 내용은 불완전 구속 부위에서 가장 흔히 발생하는 곡면 요소와 빔 요소가 모델링 상에서는 접촉하고 있지만 그 접촉이 해석 조건에서는 본드 접촉으로 인식이 되지 않는 경우입니다. 이는 생각보다 간단하게 정의를 할 수가 있습니다. 왼쪽 화면을 보시면 파이프가 만나는 플레이트면은 실제로는 선으로 만나게 되고 이는 면적이 없기 때문에 해석에서도 접촉하지 않는 것으로 간주가 됩니다. 이를 해결하기 위해 빔 요소를 선택하고 곡면의 면이나 모서리를 본드 접촉으로 인식시키는 작업을 추가적으로 해 주어야 되죠. 여기에서는 이제 선택된 모서리 선을 선택을 해서 빔과 연결을 해결할 수가 있습니다. 오른쪽에서는 접촉된 면이 기본적으로 면적으로 인식이 되기 때문에 자동으로 접촉이 인식이 되고 하부에서는 동일하게 자동으로 접촉이 인식이 안 되는 형태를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다음은 용접 구조물의 끝단에 작성되는 조인트, 즉 각 beam body가 용접되는 부위의 연결점이 solid와 만났을 때의 접촉 인식 과정입니다. 오른쪽 화면을 보시면 동일한 모델의 용접 구조물의 위치에 따라 위에서 주황색 조인트가 아래에는 녹색의 조인트가 더 추가된 것을 보이실 텐데요. 이는 쉽게 얘기해서 조인트 거리가 너무 연결이 가까이 되어 있으면 단면 profile, 그 용접 구조물의 어떤 profile 단면이 없어지기 때문에 solid와 인식이 되지 않습니다. 즉 적당한 거리로 조인트가 연결이 되어야 저희가 용접 구조물, 엘보나 혹은 HB나 그런 profile의 단면이 solid와 본드 접촉으로 인식이 되기 때문에 저희가 설계를 진행하거나 해석을 진행할 때 이러한 부분을 필수적으로 확인을 하셔야 어떤 연결 조건이나 구속 조건을 미리 방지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너무 가까이 있는 profile 같은 경우에는 조인트와 곡면을 solid의 면을 강제로 본드 접촉으로 체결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위와 같은 추가 접촉 조건 및 연결 조건을 적용하여 고유수동 해석을 수행하면 강체 모드가 발생하지 않고 불완전 구속 body 문제를 해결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에서 더 나아가 솔리드웍스 시뮬레이션 2019의 신기능인 study feature 불러오기 기능을 사용하기 위해 정적 해석 스터디를 새로 만들어주고 거기에 지금까지 작성된 body 유형 및 재질, 접촉 및 커넥터 조건 등을 선택 후 신규로 작성된 정적 해석 스터디에 drag and drop으로 쉽게 복사할 수가 있습니다. 다음과 같은 과정을 측면 및 하위 어셈블리 구조물에서도 동일하게 작업을 했다라고 저희가 정의를 한번 해보고 실제 최상위 어셈블리 연 다음에 정적 해석 스터디를 한번 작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화면을 한번 동영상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최상위 어셈블리 연 다음 정적 해석 스터디를 만들 수가 있습니다. 작성 시 study feature 불러오기 옵션을 선택하면 화면에서 보시는 것처럼 옵션 창이 뜨고 body 및 어셈블리 단계에서 해석 경계 조건을 불러올 수 있는 항목을 선택적으로 필터할 수 있어 쉽게 study feature를 활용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에서는 또한 마찬가지로 해석 스터디가 만들어진 이후에도 추가적인 불러오기를 사용할 수 있어 상부 및 하부, 또한 측면 어셈블리에서 작성된 모든 해석 study feature를 모두 활용할 수 있어 기본적으로 어떤 접촉 세트나 혹은 접촉 조건이나 커넥터 조건, 본드 접촉 등의 다양한 경계 조건들을 쉽게 시간을 단축시킬 수 있는 기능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자, 작업이 완료되면 각 하위 어셈블리 연결하는 핀 커넥터를 하부 구조물과 구속 조건으로 연결할 수가 있는데요. 지금 여기에서는 대략 한 12개의 핀 커넥터를 하부, 상부, 그리고 측면에 각각의 핀 커넥터를 연결을 한번 해보았습니다. 그래서 전체적인 어셈블리 구조물을 다 해결을 한 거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구속 조건에서 하부의 플레이트 면에다가 구속을 정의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상부 및 커넥터가 연결된 부위에 15톤의 하중을 수직 방향으로 부과한 후 메쉬를 작성하고 한번 해석을 진행해 보도록 할 텐데요. 지금 오른쪽에 화면에 보시는 것처럼 메쉬 형태의 경우 빔과 solid, shell이 적절하게 혼합된 메쉬 형태로 작성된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러한 내용을 저희가 결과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결과를 확인해 보시면 응력은 빔 구조물에서 재질의 항복 응력인 약 1.5배인 383메가파스칼이 계산되었고, 변위는 최상부에서 127mm의 처짐이 오른쪽으로 좌측으로 이동이 발생한 것으로 확인됩니다. 또한 추가적으로 주요 상부 solid 구조물의 응력 또한 확인이 가능하고, 화면에 보시는 것처럼 아래쪽에 보시는 것처럼 소성 변형이 발생하여 이런 부위에 추가적인 보강 및 재질 변경이 필요한 것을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확인할 수가 있죠. 자, 이런 검토를 바탕으로 설계 변경이나 추가적인 보강을 즉각적으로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지금까지 대형 프로파일 용접 구조물의 구조 해석 사례를 통해 해석 접근 방법과 실제 진행 시 발생할 수 있는 다양한 문제를 해결하는 기능들에 대해서 살펴보았는데요. 다음 장에서는 이러한 부분을 한번 정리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장비 구조물에 필수적으로 사용되는 용접 구조물의 경우 해석 진행 시 빔 요소를 이용하여 해석을 진행하면 복잡하고 대형 모델의 경우에도 쉽게 문제를 해결할 수가 있습니다. 또한 솔리드웍스에서는 자동으로 빔 요소로 설계된 부분이 인식이 되기 때문에 설계에서 해석 단계로 훨씬 더 쉽게 적용이 가능합니다. 고유중도 해석을 여러분들이 활용하시면 이런 대형 어셈블리나 혹은 복잡한 접촉이 있는 모델 같은 경우에도 강체 모델 특성을 이용하여 불완전 구속 body에 대한 문제를 시각적으로 확인하고 검토할 수 있으며, 빔, 쉘 및 혼합 모시에서 흔히 발생하는 접촉 문제에 대한 몇 가지 주의사항을 확인하고 이런 부분을 해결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도 살펴보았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솔리드웍스 시뮬레이션 2019의 신기능인 study feature 불러오기 기능을 활용하시면 기본적으로 대형 assembly에서 활용할 수 있는 하위 assembly 해석이나 아니면은 고유순 해석을 여러분들이 활용하여서 이런 세팅된 study feature를 최상위 assembly에서도 바로 불러올 수가 있기 때문에 해석에 사용되는 해석에 필요한 절대적인 시간을 굉장히 많이 줄일 수가 있고 오류 같은 부분도 굉장히 많이 줄일 수가 있습니다. 자, 지금까지 여러분들이 대형 assembly 용접 구조물의 구조 해석에 대한 팁과 노하우를 여러분들이 살펴보았는데요. 저희가 일단은 세미나는 여기서 종료하도록 하고요. 질문사항이 있으면 질문을 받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많이 참석해 주셨고 질문을 좀 해주고 계신데 여러분들이 질문을 해주시면 제가 답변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